에디스는 어렸을 때 공부를 하도 못해서 선생님이 그의 어머니를 불러서 퇴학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권고를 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 처칠은 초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학습 부진화로 특수반에서 공부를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아이스타인은 성적이 너무 나빠서 모두가 그를 정신박약아로 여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세계를 변화시킨 세 사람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뭡니까? 그것은 그들이 처음은 매우 미약해서 보잘 것이 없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나중은 심히 상대해졌다는 것입니다. 훌륭한 업적을 남긴 미국의 대통령 중에 트루만 대통령이 있습니다. 그가 은퇴를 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그는 고향인 미주리주의 인디펜던스에서 남은 여생을 조용히 살았습니다. 어느날 그가 트루반 기념 도서관에 갔을 때, 그러니까 자기 일을 기념해서 사람들이 도서관을 하나 치었어요 가보니까 지도교사와 함께 여러 아이들이 그에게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하나 아이가 묻습니다. 대통령님은, 음, 저, 제 나이, 나이만 할 때에 인기가 대단했지요? 반장도 하셨겠네요. 그러자 트루반이 대답합니다. 정반대야. 나는 어렸을 때 눈이 너무 나빠서 안경을안 쓰면 내 인가도 같고, 그런가 하면 재주도 없었고, 운동도 못 해서 아이들이 날 겁쟁이라고 불렀거든. 아니, 그런데 어떻게 대통령이 되었어요? 그러다 스루만이 대답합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못할 것이 없다는 성경 말씀을 믿었기 때문이지. 하나님이 지금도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돕고 계신단다. 여러분. 에디슨과 처칠과 아인슈타인은 어렸을 때에 대단히 미약했지만, 그렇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나중에는 심히 창대해졌다는 것입니다. 또, 트루만도 어렸을 때는 아주 부잘 것 없는 그런 아이였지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자, 그런 훌륭한 대통령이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연약한 인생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본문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말씀 하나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도와주십니다. 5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합니다. 이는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전제로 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야곱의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야곱은 심히 연약한 자였습니다. 또한 야곱은 허물이 많은 자였습니다. 그는 아버지를 속이고 형의 장자 빼앗, 장자권을 빼앗은 일로 말미암아 집에서 쫓겨납니다. 그래서 멀리 하란에 살고 있던 외삼추를 향해서 길을 떠납니다 가는 도중에 그는 끝없이 펼쳐진 광야의 볼판에서 투숙을 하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주위를 둘러보고는 돌 하나를 취하여서 베개를 베었습니다 이겹고 칠흑같은 어둠이 그를 둘러쌉니다 너무 무서웠습니다 가까운 곳에서 맹수의 울음소리가 들려옵니다 금방이라도 사자나 곰이 달려들어서 물어 뜯을 것만 같았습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그의 인생에서 극심한 위기를 맞이한 것입니다. 이때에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자, 우리 이때의 장면을 오늘 성경을 찾아서 읽겠습니다. 창세기 28장입니다. 창세기니까 구약성경 맨 앞이죠. 한 40페이지 정도 보면 구약성경 28장 13절에서부터 15절까지입니다. 창세기 28장 한 40페이지에요. 어, 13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제가 먼저 13절을 읽습니다. 또본주 여호와께서 그의 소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나의 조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내가 누워 있는 땅을 내가 너와 내 자손에게 주리니 내 자손이 이 땅에 띠끌같이 되어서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 나갈지며 모든 족속이 너와 제 자식을 말미암아 복을 얻으리라 우리 1 0절 같이 합니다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은 야곱이 가장 외롭고 힘든 때에 찾아오셔서 그를 도와주셨습니다. 한편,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하란에 도착한 야곱은 밤낮으로 외삼촌의 양떼를 돌보았습니다. 뜨거운 한낮의 열기와 뼛속까지 파고드는 밤의 추위와 싸우면서 외삼촌을 위해서 20년을 봉사합니다. 그런데요, 외삼촌 나바는 조카 야곱을 속였습니다. 품삭을 10번이나 변경했을 뿐만 아니고 그를 붙잡아두려는 속셈이 있었습니다. 이 야곱이 결단하고 우리 삼촌 몰래 도망을 합니다. 야반도주하는 거죠. 그러다 이 라반은 많은 하인들을 데리고 야곱을 따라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이제까지 어렵게 모았던 모든 재산을 다 빼앗기고 맨손으로 쫓겨날 신세가 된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또다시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나반의 꿈 속에 나타나셔서 그를 꾸짖었습니다. 그러자 나반은 하나님이 두려워졌습니다. 그래서 그 동안 야곱이 왔던 모든 재산을 가지고 고향으로 돌아가도록 허락합니다. 자기가 자기 하고 싶어 사는 것이 아니라 할수 없이 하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은 공국에 처한 야곱을 다시 찾아오셔서 그를 도와 주셨습니다. 야곱은 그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수많은 짐승들 또아 하인들 또 아내들 자녀들을 데리고 의기양양하게 금이 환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그대로된 거죠. 하지만 이때 야곱에게는 또 하나의 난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야곱이 돌아온다는 소식을 들은 형 에서가 원수를 갚으려고 400명이나 되는 하인들과 달려오겠다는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도 하나님은 야곱을 찾아오셔서 도와주셨습니다. 성경은 에서와 야곱이 상복하는 장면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운이라 하나님, 하나님이 형 에서의 칼날에서 야곱을 구해 주신 것이다형 에서의 마음을 녹여서 동생 야곱과의 아름다운 상봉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처럼 하나님은 야곱의 인생이 구미구미하다. 신이 찾아오셔서 그를 도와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야곱의 하나님이란 야곱처럼 연약하고 허물 많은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셔서 도와주시는 하나님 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합니다 놀라지 말라 나는 내네 하나님이 됩니다 내가 너를 굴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이사야 41장 10절의 말씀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를 참으로 도와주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진정으로 도와주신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영적 이스라엘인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도와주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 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도와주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도대체 하나님이 누구시기에 우리 인생을 도우시나 첫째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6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여호와 하나님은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이런 말씀이죠 그죠 여호와는 만물을 지으시는 창조주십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도우시게 합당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왜요? 아무리 도와주고 싶어도 능력이 없으면 그저 안타까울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본문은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3절, 4절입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여기서 귀인들이라는 것은 그래도 세상에서 높임을 받는 자들을 가르칩니다. 예를 든다면 부자들이나 권력제도 가진 힘이 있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런데 시인은 그들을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인생은 아무리 큰 소리를 친다 할지라도 우리를 온전히 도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라고요? 연약하고 허무한 것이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도다 비록 평소에는 힘이 있어서 무엇인가 도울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느 날 호흡이 끊어지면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는 연약한 존재가 바로 우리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바로 그날, 죽는 날, 그가 우리를 도와주려고 했던 모든 수고가, 모든 계획이, 모든 포부가 순식간에 사라지는 허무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만이 우리의 진정한 도움이라는 말씀입니다. 거인장수 골리앗은 골리앗과 홍한소년 다이세의 싸움은 참으로 어리석어 보였습니다. 상식적으로 말도 안 되는 큰 어른과 작은 아이의 싸움입니다. 배틀체만큼이나 큰 창을 들고 나온 이 백전노장의 군리학과 단한 번의 전투 경험이 없는 초림 목동과의 싸움입니다. 누가 봐도 뻔한 싸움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믿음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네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아멘 3회상 17장 45절의 말씀입니다 뭐라고 선포합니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그러니까 다윗은 모든 전쟁에서 승리를 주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아스에게 나아간 것입니다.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을 힘입어서 나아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반드시 도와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홍한수년 다윗은 하나님의 도심으로 발미하며 거인자수 골리아스를 큰 나무가 쓰러들듯이 쉽게 쓰러뜨립니다. 할렐루야! 이 사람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 인생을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버지는 우리 육신의 아버지와 다릅니다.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먼저 공통점은 우리를 참으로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육신의 아버지는 능력에 한계가 있어서 도울 수 없는 게 많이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는 능력에 한계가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우리를 도우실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도우실 수 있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문제라도 넉넉히 해결해 주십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아멘. 이처럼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연약하고 허울만은 우리 인생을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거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능력이 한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도대체 어떤 분이시기에 우리를 우리 인생을 도와줄 수 있습니까? 저체 그분은 전능하실 창조주실 뿐 아니라 하나님은 자비하심으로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본문 7절 8절에 말씀입니다. 이것도 우리 본문에서 찾아 우리 본문에서 읽겠습니다. 시편 146편 오늘 본문이죠. 7절 8절 9절입니다 이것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7절을 봉독합니다 시편 146편 7절입니다 억눌린 어, 사람들을 위해 정으로 심판하시며 줄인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신도다 여와께서우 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잃으시며 여와께서의 인들을 사랑하시며 같이 합니다 여하께서 나간 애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으시고 악인들의 길을 굽게 하시는 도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 말씀하나요? 하나님은 억눌린 자를 정의로 심판하셔서 억눌림을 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굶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갇힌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내인들의 눈을 열어서 밝게 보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억울한 자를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의인인 우리를 참으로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낙은네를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불쌍한 고아와 과부를 붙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요약하면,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자비로우심으로 말면 우리를 극률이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비록 전능하시다 할지라도, 우리 자신을 생각해 보면 우리는 결코 그분의 도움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입니다. 우리는 허물이 많은 인생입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그 어느 것 하나, 하나 하나님 앞에서 내놓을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참으로 자비하신 분이십니다. 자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이 자비를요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남을 깊이 사랑하고 어, 가엾게 여김 또한 그렇게 여기서 베푸는 은혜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자비라는 것은 인간의 사랑을 뛰어넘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풍성하게 차고도 넘치는 사랑입니다 영원한 사랑입니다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시게 의인인 우리를, 극률, 죄인인 우리를 극률이 여기시는 것입니다. 누가 복음 15장에는 탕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실 탕자는 참 나쁜 놈입니다. 부모가 죽을 때 나눠주는 유산을 미리 달라고 아버지에게 으름장을 놓습니다. 이는 살아계신 아버지 앞에 말할 수 없는 모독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또한 그는 자기 목소로 받을 유산을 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합니다. 순식간에 모든 자산을다 날려버렸습니다. 그래서 거지거지 산거지 알거지가 됩니다. 당자가 정신을 차렸을 때 그는 몹시 배가 고팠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습니다. 비로소 그제야 깨달은 당자는 집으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 감히 집에 들어오지 못하게 해야죠 실컷 욕을 해서 쫓아내야 되죠 그런 못된 놈을 그냥 두었어야 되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아버지는 돌아온 탕자에게 어떻게 했나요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밀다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밭에, 발에 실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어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예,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싶었을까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이처럼 자비로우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참으로 긍률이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도와주십니다. 미국 기독교 출판계 최고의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이 설교가였던 맥스 루케이도는 그가 지은 책 은혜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의 은혜는 자비로 흘러넘치는 하나님의 잔이 보이나요 아니면 그저 잔이 마를까 노심초사하고 있나요 혹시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는 너무 큰 잘못을 저질렀다는 생각이 드는 건 아닌가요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모자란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모자란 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모든 잘못을 용서하기에 결코 부족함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참으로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극렬히 여기심으로 도와 주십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대도 안 하니, 너희가 요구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우리 같이 있습니다. 시작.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극률이 여기시는 분이시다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극률이 여기시는 분이시야 하나님은 가장 자비로우신 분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 자비하심으로 우리를 극률이 여기어주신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프랑스의 황제 나폴레온이 길을 지나갈 때에 한 소녀가 달려와 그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피압제 아버지를 용서해 주세요. 나폴레온이 무슨 사이냐고 어, 묻자 아, 소녀는 제 아버지가 사형성으로 받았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법을 어겼으니 어쩔 수가 없구나. 그러자 소녀는 흐느끼며 호소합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정의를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황제의 자비를 탄원하는 것입니다. 침묵을 지키던 나폴레온이 마침내 말했습니다. 내가 내네 말을 듣고 아버지를 용서할 것이니 돌아가거라. 여러분, 소녀의 아버지는 마땅히 죽을죄를 지었습니다. 그렇지만 나폴레옹 황제는 소녀에게 자비와 극유를 베풀어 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한없이 자비로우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자비로 인해서 우리를 극렬히 여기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반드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능력과 자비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한다고 말씀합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오직 자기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말씀합니다 5절입니다 우리 뜻을 생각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둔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둔자는 복이 있도다 예, 이렇게 예, 말씀하죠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라고 합니다 바로 그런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여호와 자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연약하고 호물 많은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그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나를 지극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하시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나의 하나님이 그러면 나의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십니다. 내 인생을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10편 42편 11절의 말씀입니다. 내 영혼에게 낙심하지 말라고 합니다. 내 속에서 불안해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오직 나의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나의 하나님이 오셔서 나를 반드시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영혼은 또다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오직 하나님에 관한 소망을 두고 산 자와 그렇지 못한 자의 신앙 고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연약해서 믿음의 삶에서 넘어질 때도 많이 있었지만, 그는 한결같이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그의 인생은 수없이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 가운데서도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을 소망하고 살았습니다. 그런 다윗이 노년에... 자신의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삼고 살았는데 그 하나님이 아무 부족함이 없이 내 평생에 나를 도와주셨다. 다이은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삼았다고 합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았다고 고백합니다. 오로지 하나님만 소망하고 살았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그를 도와 주셨습니다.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하지만 다윗의 아들 솔로몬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가 처음에는 아버지 다윗의 뜻과 유언을 따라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를 도와 주셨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참으로 영광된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나라가 안정을 뒤쫓고 안정을 평안을 누리자 그는 하나님을 멀리하기 시작합니다 이방 나라의 공주들과 정략결혼을 하면서 온 나라의 우상 숭배가 마전했습니다 그렇게 살았던 솔로몬은 이런 인생 고백을 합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여기서 전도자는 솔로몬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삶이 헛되다고 합니다. 그렇죠? 세상의 소망을 두고 산 인생이 헛되다는 것입니다. 인생을 의지하며 살았던 세월이 헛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은 오직 자기에게 소망을 두는 자에게 도움을 줄 줄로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도와줄 줄로 믿습니다. 자비와 극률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도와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야곱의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야곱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 하나님은 전문가신 능력으로 나를 도와주십니다 자비와 극률이 풍성하신 하나님은 나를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오직 여호와 자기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에게 도움의 손길을 펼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 자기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는 자를 힘껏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